손길의 힘 김기연입니다. 오늘 강의는 정말 많이 써먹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정말 재밌어요. 왜냐하면 현대인이라고 하면 모두 다 앓고 있다? 모두 다 경험하고 있다? 스트레스. 자, 드라마 같은 데도 막 스트레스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현대인들 요즘에는 초딩, 중딩, 고딩까지도 다, 그리고 청년들이 직장 문제로 정말 많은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어요. 그런데 그 스트레스를 풀어줄 만한 그런 좋은 자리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제 설이잖아요. <laughs> 그러면 지금 아마 우리네 어머니들, 주부들 모두 다 정말 걱정, 근심이 하늘 같을 거예요. 예, 그걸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라 그래요? 많이 들어봤죠? 화병이라고. WHO에도 등재가 돼 있어요. 화병. 우리나라에서 등재한 게 신병 두 개죠. 스트레스라는 자체가 여러분이, 저도 포함, 조절을 할 수 없는 단계가 된 걸 스트레스를 받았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아, 안 받으면 되잖아. 이게 가능하면 그게 스트레스겠냐고요. 근데 똑같은 상황에 처했을 때 어떤 사람은 그걸 스트레스라고 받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아니 뭐 그렇지 뭐 할 수 없지 뭐 약간 이러고 넘어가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거에 따라서 스트레스를 더 많이 받는 사람, 적게 받는 사람, 약간 그거는 성격에도 있고 자기의 이해도 이런 것도 있고 받아들이는 정도에 따라 다 달라요. 그리고 하나 더 얘기하자면, 난 스트레스 하나도 없는데? 이러는데 오늘 알려드리는 자리를 눌렀더니 우와 너무 아파. 거짓말은 입만 합니다. 몸은 거짓말 안 해요. 물론 뇌도 살짝 거짓말을 하는데 이건 거짓말이라기보다는 착각, 뇌의 착각 이런 것들이 있기는 하죠. 그런데 몸은 거짓말하지 않아요. 아, 주인님, 지금 주인님 힘들고 있습니다. 주인님, 저 힘들어요. 이거를 몸이 알려줘요. 자, 그러면 그 자리를 알아볼게요. 바로 따란 <laughs> 자, 양쪽 유두 사이에 있는 단중이라는 혈자리예요. 단중혈. 옛날에는 전중혈이라고도 했어요. 그런데 단중이라고 하는 게 맞고요. 말 그대로 가슴의 가운데에 있어요. 양쪽 유두 사이를 이어요. 그래서 이제 어머님들은 아가씨 때를 생각하셔야 돼요. 괜히 눌렀는데 나는 왜 뼈가 없지? 양쪽 유두를 이은 선인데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죠.
흉곽, 흉골, sternum이라는 뼈예요. 이 가운데에 있어요. 잘 모르겠는데요 하시면, 자, 여기 목 쏙 들어간 데 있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따라 내려와 볼게요. 그러면 어느 순간 여기 너무 아픈데 하는 자리가 있을 거예요. 거기가 단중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걸 지그시 눌러서 어떻게 해요? 지그시 눌러요. 하나, 둘, 셋, 떼고 라고 했죠? 이렇게 지그시 누르고 떼고, 지그시 누르고 떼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약간 살살 돌려주듯이 하셔도 되고요. 우리 어머니들은 안 알려줘도 아셨죠? 뭐죠? 기가 막혀 죽겠네. 이거 많이 하셨어요. 기가 막히면 죽을 수 있죠. 정말로 몸이 나빠집니다. 기가 막히다. 기운이 우리 몸은 돌잖아요. 피만 도는 게 아니에요. 기운이 같이 돌아요. 그 기운이 도는데 어딘가에 체했어. 딱 멈췄어. 그게 기체. 식사를 하시고 체하면 식체라고 하잖아요. 기운도 돌다가 걸려요. 기체. 그런데 이 단중이란 자리는 사람의 몸에서 기운의 조상? 네, 그런 느낌으로 가장 기운의 회장님이라고 할 수 있는 자리가 단중혈이에요. 우리 몸이 기운이 잘 돌기 때문에 어우, 쟤는 기가 팔팔해? 쟤는 기운이 세? 이런 말 많이 하죠. 왜 이렇게 기운 없어? 이런 말도 하시잖아요. 그 말에 해당하는 기운. 그게 인간한테는 가장 중요하고, 그 기운이 잘 돌 때 활기, 기운이 좋아 보여 이런 소리를 듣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모두 다 그걸 원하고 그게 건강한 거잖아요. 그러면 그 기운을 잘 돌릴 수 있는 자리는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자, 따라서 눌러보실까요? 하나, 둘, 셋, 떼고. 하나, 둘, 셋, 떼고. 하나, 둘, 셋, 떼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얘를 지그시 돌려주셔도 돼요. 살살. 방향 고민 안 하셔도 되고요. 그냥 돌리세요. 이렇게 돌려주셔도 돼요. 그 다음에 혹시 내 가슴판 뼈에 요 가운데 골짜기를 만지는데 이거 뼈인가? 여기 툭 돌기처럼 심지가 있네? 라고 생각하시고 이건 뭐지? 하면서 누르면 너무 아파요. 그러신 분들은 죄송합니다. 화병입니다. 그게 부서지고 무너지고 부드러워지고 그랬을 때 좀 더 편안해지십니다. 호흡하고 같이 하셔도 돼요. 후 누르시고 후 누르시고 이렇게 호흡하고 같이 하시면 좀 더 상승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건 정말 다다익선이에요. 많이 하셔도 돼요. 전에 절 찾아왔던 환자분이 정말 화병이셨겠죠. 시부모님이랑 40년을 같이 사셨대요. 그런데 누우면 숨을 못 쉬겠다고 그래서 이제 찾아오신 분이 계셨는데, 그분은 여기다 손을 대자마자 비명을 막 지르셨거든요. 네, 여기를 많이 살살 풀어주시면 훨씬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기운에도 당연히 도움이 되지만 위치상 어떻게 돼요? 가슴 한복판에 있잖아요. 그래서 역류성 식도염에도 좋고요. 그 다음에 흉통이라고 하죠. 재채기 나오고 가슴 답답하네 이럴 때도 도움이 되고요. 정말 이 앞쪽에 순환에 정말 도움이 되는 가장 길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정말 많이 눌러주시고요. 이번 이제 연휴, 설 연휴, 명절, 명절 증후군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그런 거에 여러분이 빠져들지 마시고 그 아이한테 잡아먹히시지 마시고 여러분이 이겨내셔야 되거든요. 이렇게 한 번만, 아, 그럴 수 있지. 내가 이 명절에 친척들을 다 이렇게 만나고 가족이 함께 모이고 이게 좋지. 이렇게 생각의 전환만 조금 하셔도 덜 힘들 수 있어요. 그리고 왜 어른들이 넌 애가 왜 이렇게 한숨이니? 하, 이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이 한숨도 사실은 살려고 하는 거거든요. 몸이. 숨을 크게 들이쉬고 후 하고 내보내면서 기운을 돌게 하는, 그게 살려고 하는 몸의 몸부림이란 말이에요. 그것처럼 여러분은 손길의 힘을 믿어보세요. 당신들의 손으로 지그시 눌러만 줘도 좋아요. 지그시 눌러만 줘도 좋으니까 많이 단중혈 사용해 보세요. 자, 가운데 지그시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많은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